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반과 휜다리 교정에 도움이 되는 3번 동작 5세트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1, 2, 3번 벨트와 골반 밴드 착용해줍니다. 골반 밴드 고관절에 고리가 왼손으로 가도록 착용해주세요. 약간 탄력 있게 착용하셔서 한 줄 엉덩이 아래, 한 줄은 엉덩이 위쪽에 천장관절 감싸줍니다. 네, hip up 원하시는 분들은 더 엉덩이 살, 엉밑살 끌어올려서 밴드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제 1, 2, 3번 벨트 착용해 볼게요. 1번 벨트는 허벅지에 착용합니다. 무릎 바로 위 허벅지에 고리가 왼손으로 가도록 해서 벨크로 당겨서 착용해 주시고, 2번 벨트는 종아리에 착용합니다. 종아리 중에서도 가장 튀어나온 부분, 마찬가지 고리가 왼손으로 가도록 착용해 주세요. 마지막 3번 벨트 발목에 착용합니다. 네, 자 이제 배를 대고 엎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무릎을 펴고 가볍게 두 번 하고 그 다음 세 번은 무릎을 접고 본동작으로 해볼게요. 준비. 양손 폭에서 이마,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서서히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최고 높이에서 유지할게요. 네, 계속 엉덩이에 힘을 주고 목 어깨에는 힘을 빼주세요. 호흡하면서 숨은 참지 않도록 합니다. 계속 허벅지 뒤쪽, 엉덩이, 그리고 마지막에 허리까지 힘이 들어갑니다. 어깨 힘 빼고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발등 콩콩콩 두드려 주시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긴장감 풀어줍니다. 네, 동작하실 때 골반이 이렇게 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엉덩이를 더 조여서 골반을 낮추는 것을 0번, 골반 낮추는 거 0번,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 그리고 허리부터 힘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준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들어 올립니다. 허벅지 뒤쪽 엉덩이 힘주고 목 어깨는 계속 힘을 빼주세요. 이마는 손등 겹쳐서 올려놓습니다. 계속 숨은 참지 않고 호흡을 내쉴 때 조금씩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유지해 볼게요. 발끝에는 힘을 너무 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긴장감 풀어주세요. 발등도 콩콩콩. 자, 이번에는 본자세를 해보실 텐데요. 무릎을 접어서 준비합니다. 혹시 무릎을 접어서 하실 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계시다면 무릎을 펴서 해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을 접어주세요. 네, 90도 정도 접어주시고 호흡 깊게 마시고 이때도 골반 뜨면 엉덩이 먼저 조여줍니다. 내쉬면서 들어 올릴게요. Up. 이때 무릎에 막 힘을 주기보다는 엉덩이에 계속 집중해주세요. 허벅지 뒤쪽, 엉덩이, 그리고 마지막에 허리까지 힘이 들어갑니다. 발끝에는 힘 너무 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긴장감 풀어주세요. 앞에 거울이 있다면 발이 바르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지도 체크해 주시고 체크를 하셨다면 이마 바닥으로 내려서 그 느낌 유지하실 거예요. 준비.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 엉덩이 힘주면서 들어올립니다. Up. 계속 앞쪽에 힘을 주기보다는 더 뒤쪽, 엉덩이, 허벅지 뒤쪽에 힘을 줍니다. 계속 의식적으로 어깨는 힘을 빼주세요. 내쉴 때 아주 조금씩 더 들어올립니다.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발등 콩콩콩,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긴장감 풀어줍니다. 마지막 세트 무릎을 접고 준비. 호흡을 내쉬면서 들어올립니다. Up. 네, 한 번에 훅 들어올리기보다는 서서히 천천히 최고 높이에서 유지해 볼게요. 네, 계속 떨어지지 않도록 더 엉덩이 힘. 네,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힘을 주고 있어요.
호흡하고 유지합니다. 네, 천천히 내려와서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긴장감 풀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 코브라 스트레칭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양손은 얼굴 옆이나 허리가 안 좋으시다면 더 멀리, 허리가 괜찮다면 내 몸 가까이에 두시고 엉덩이 조입니다. 호흡을 내쉴 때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올게요. 계속 엉덩이 조여서 유지. 내쉴 때 복부, 가슴, 이마 순으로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엉덩이 꽉 조여주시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때 목이 어깨에 파묻히지 않도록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팔 살짝 접어주세요. 여유 내쉬면 시선 천장. 내쉬는 호흡, 복부, 가슴, 이마 순으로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제 손 바닥 밀어내셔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내려갈게요. 양팔 만세. 엉덩이가 뒤꿈치에 잘 안 닿는다면 주먹으로 탑을 쌓아서 이마 내려놓습니다. 잘 닿으시는 분은 양팔 만세. 잠시 아기 자세로 휴식. 등을 둥글게 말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오늘 3번 동작 같이 해보셨는데요. 또 다음에는 다른 동작으로 돌아올게요. 안녕.